내 안에 잔잔한 빛이 흐른다. 그 빛은 내 마음을 부드럽게 비추고 아직 만나지 않은 귀한 인연을 부르고 있다. 나는 숨을 고르고 이 빛을 느낀다. 내 삶에도 새로운 만남이 자연스럽게 다가온다. 사람들의 마음이 나를 향해 활짝 열리고 나는 그 마음을 편안하게 받아들인다. 아하라, 림나하, 라하림. 귀인이 내 길에 빛이 되어준다. 내 마음이 열려있고 귀한 만남은 내 삶에 스며든다. 나는 이미 그 인연을 느끼며 함께 나눌 이야기를 상상한다. 내가 가진 온기가 서로를 지지하며 함께 나아가게 한다. 나의 바람이 파동을 타고 우주에 닿아 내 인생에 꼭 필요한 귀인을 부른다. 그 인연은 나의 빛을 깊게 하고 내 삶을 더욱 풍성하게 만든다. 내 안에 빛과 귀인이 함께 머문다. 내 마음은 한결 가벼워지고 평화롭다. 나는 나답게 빛나며 귀한 인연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. 내 안에 잔잔한 빛이 흐른다. 그 빛은 내 마음을 부드럽게 비추고 아직 만나지 않은 귀한 인연을 부르고 있다. 나는 숨을 고르고 이 빛을 느낀다. 내 삶에도 새로운 만남이 자연스럽게 다가온다. 사람들의 마음이 나를 향해 활짝 열리고 나는 그 마음을 편안하게 받아들인다. 아하라, 림나하, 라하림. 귀인이 내 길에 빛이 되어준다. 내 마음이 열려있고 귀한 만남은 내 삶에 스며든다. 나는 이미 그 인연을 느끼며 함께 나눌 이야기를 상상한다. 내가 가진 온기가 서로를 지지하며 함께 나아가게 한다. 나의 바람이 파동을 타고 우주에 닿아 내 인생에 꼭 필요한 귀인을 부른다. 그 인연은 나의 빛을 깊게 하고 내 삶을 더욱 풍성하게 만든다. 내 안에 빛과 귀인이 함께 머문다. 내 마음은 한결 가벼워지고 평화롭다. 나는 나답게 빛나며 귀한 인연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.
내 안에 잔잔한 빛이 흐른다. 그 빛은 내 마음을 부드럽게 비추고 아직 만나지 않은 귀한 인연을 부르고 있다. 나는 숨을 고르고 이 빛을 느낀다. 내 삶에도 새로운 만남이 자연스럽게 다가온다. 사람들의 마음이 나를 향해 활짝 열리고 나는 그 마음을 편안하게 받아들인다. 아하라, 림나하, 라하림. 귀인이 내 길에 빛이 되어준다. 내 마음이 열려있고 귀한 만남은 내 삶에 스며든다. 나는 이미 그 인연을 느끼며 함께 나눌 이야기를 상상한다. 내가 가진 온기가 서로를 지지하며 함께 나아가게 한다. 나의 바람이 파동을 타고 우주에 닿아 내 인생에 꼭 필요한 귀인을 부른다. 그 인연은 나의 빛을 깊게 하고 내 삶을 더욱 풍성하게 만든다. 내 안에 빛과 귀인이 함께 머문다. 내 마음은 한결 가벼워지고 평화롭다. 나는 나답게 빛나며 귀한 인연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. 내 안에 잔잔한 빛이 흐른다. 그 빛은 내 마음을 부드럽게 비추고 아직 만나지 않은 귀한 인연을 부르고 있다. 나는 숨을 고르고 이 빛을 느낀다. 내 삶에도 새로운 만남이 자연스럽게 다가온다. 사람들의 마음이 나를 향해 활짝 열리고 나는 그 마음을 편안하게 받아들인다. 아하라, 림나하, 라하림. 귀인이 내 길에 빛이 되어준다. 내 마음이 열려있고 귀한 만남은 내 삶에 스며든다. 나는 이미 그 인연을 느끼며 함께 나눌 이야기를 상상한다. 내가 가진 온기가 서로를 지지하며 함께 나아가게 한다. 나의 바람이 파동을 타고 우주에 닿아 내 인생에 꼭 필요한 귀인을 부른다. 그 인연은 나의 빛을 깊게 하고 내 삶을 더욱 풍성하게 만든다. 내 안에 빛과 귀인이 함께 머문다. 내 마음은 한결 가벼워지고 평화롭다. 나는 나답게 빛나며 귀한 인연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.
내 안에 잔잔한 빛이 흐른다. 그 빛은 내 마음을 부드럽게 비추고 아직 만나지 않은 귀한 인연을 부르고 있다. 나는 숨을 고르고 이 빛을 느낀다. 내 삶에도 새로운 만남이 자연스럽게 다가온다. 사람들의 마음이 나를 향해 활짝 열리고 나는 그 마음을 편안하게 받아들인다. 아하라, 림나하, 라하림. 귀인이 내 길에 빛이 되어준다. 내 마음이 열려있고 귀한 만남은 내 삶에 스며든다. 나는 이미 그 인연을 느끼며 함께 나눌 이야기를 상상한다. 내가 가진 온기가 서로를 지지하며 함께 나아가게 한다. 나의 바람이 파동을 타고 우주에 닿아 내 인생에 꼭 필요한 귀인을 부른다. 그 인연은 나의 빛을 깊게 하고 내 삶을 더욱 풍성하게 만든다. 내 안에 빛과 귀인이 함께 머문다. 내 마음은 한결 가벼워지고 평화롭다. 나는 나답게 빛나며 귀한 인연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. 내 안에 잔잔한 빛이 흐른다. 그 빛은 내 마음을 부드럽게 비추고 아직 만나지 않은 귀한 인연을 부르고 있다. 나는 숨을 고르고 이 빛을 느낀다. 내 삶에도 새로운 만남이 자연스럽게 다가온다. 사람들의 마음이 나를 향해 활짝 열리고 나는 그 마음을 편안하게 받아들인다. 아하라, 림나하, 라하림. 귀인이 내 길에 빛이 되어준다. 내 마음이 열려있고 귀한 만남은 내 삶에 스며든다. 나는 이미 그 인연을 느끼며 함께 나눌 이야기를 상상한다. 내가 가진 온기가 서로를 지지하며 함께 나아가게 한다. 나의 바람이 파동을 타고 우주에 닿아 내 인생에 꼭 필요한 귀인을 부른다. 그 인연은 나의 빛을 깊게 하고 내 삶을 더욱 풍성하게 만든다. 내 안에 빛과 귀인이 함께 머문다. 내 마음은 한결 가벼워지고 평화롭다. 나는 나답게 빛나며 귀한 인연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.
내 안에 잔잔한 빛이 흐른다. 그 빛은 내 마음을 부드럽게 비추고 아직 만나지 않은 귀한 인연을 부르고 있다. 나는 숨을 고르고 이 빛을 느낀다. 내 삶에도 새로운 만남이 자연스럽게 다가온다. 사람들의 마음이 나를 향해 활짝 열리고 나는 그 마음을 편안하게 받아들인다. 아하라, 림나하, 라하림. 귀인이 내 길에 빛이 되어준다. 내 마음이 열려있고 귀한 만남은 내 삶에 스며든다. 나는 이미 그 인연을 느끼며 함께 나눌 이야기를 상상한다. 내가 가진 온기가 서로를 지지하며 함께 나아가게 한다. 나의 바람이 파동을 타고 우주에 닿아 내 인생에 꼭 필요한 귀인을 부른다. 그 인연은 나의 빛을 깊게 하고 내 삶을 더욱 풍성하게 만든다. 내 안에 빛과 귀인이 함께 머문다. 내 마음은 한결 가벼워지고 평화롭다. 나는 나답게 빛나며 귀한 인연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. 내 안에 잔잔한 빛이 흐른다. 그 빛은 내 마음을 부드럽게 비추고 아직 만나지 않은 귀한 인연을 부르고 있다. 나는 숨을 고르고 이 빛을 느낀다. 내 삶에도 새로운 만남이 자연스럽게 다가온다. 사람들의 마음이 나를 향해 활짝 열리고 나는 그 마음을 편안하게 받아들인다. 아하라, 림나하, 라하림. 귀인이 내 길에 빛이 되어준다. 내 마음이 열려있고 귀한 만남은 내 삶에 스며든다. 나는 이미 그 인연을 느끼며 함께 나눌 이야기를 상상한다. 내가 가진 온기가 서로를 지지하며 함께 나아가게 한다. 나의 바람이 파동을 타고 우주에 닿아 내 인생에 꼭 필요한 귀인을 부른다. 그 인연은 나의 빛을 깊게 하고 내 삶을 더욱 풍성하게 만든다. 내 안에 빛과 귀인이 함께 머문다. 내 마음은 한결 가벼워지고 평화롭다. 나는 나답게 빛나며 귀한 인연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.
내 안에 잔잔한 빛이 흐른다. 그 빛은 내 마음을 부드럽게 비추고 아직 만나지 않은 귀한 인연을 부르고 있다. 나는 숨을 고르고 이 빛을 느낀다. 내 삶에도 새로운 만남이 자연스럽게 다가온다. 사람들의 마음이 나를 향해 활짝 열리고 나는 그 마음을 편안하게 받아들인다. 아하라, 림나하, 라하림. 귀인이 내 길에 빛이 되어준다. 내 마음이 열려있고 귀한 만남은 내 삶에 스며든다. 나는 이미 그 인연을 느끼며 함께 나눌 이야기를 상상한다. 내가 가진 온기가 서로를 지지하며 함께 나아가게 한다. 나의 바람이 파동을 타고 우주에 닿아 내 인생에 꼭 필요한 귀인을 부른다. 그 인연은 나의 빛을 깊게 하고 내 삶을 더욱 풍성하게 만든다. 내 안에 빛과 귀인이 함께 머문다. 내 마음은 한결 가벼워지고 평화롭다. 나는 나답게 빛나며 귀한 인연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. 내 안에 잔잔한 빛이 흐른다. 그 빛은 내 마음을 부드럽게 비추고 아직 만나지 않은 귀한 인연을 부르고 있다. 나는 숨을 고르고 이 빛을 느낀다. 내 삶에도 새로운 만남이 자연스럽게 다가온다. 사람들의 마음이 나를 향해 활짝 열리고 나는 그 마음을 편안하게 받아들인다. 아하라, 림나하, 라하림. 귀인이 내 길에 빛이 되어준다. 내 마음이 열려있고 귀한 만남은 내 삶에 스며든다. 나는 이미 그 인연을 느끼며 함께 나눌 이야기를 상상한다. 내가 가진 온기가 서로를 지지하며 함께 나아가게 한다. 나의 바람이 파동을 타고 우주에 닿아 내 인생에 꼭 필요한 귀인을 부른다. 그 인연은 나의 빛을 깊게 하고 내 삶을 더욱 풍성하게 만든다. 내 안에 빛과 귀인이 함께 머문다. 내 마음은 한결 가벼워지고 평화롭다. 나는 나답게 빛나며 귀한 인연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.